고난주간 특별 메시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가상칠언 어, 어, 첫 번째 일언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을 다 같이 합독하고 어, 가상칠언 그 중에서 오늘 첫 번째 일언에 대해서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을 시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자, 오늘 예수님께서 일곱 번의 말씀을 하셨다라고 해서 그것도 십자가에서 했다고 해서 가상칠언이라고 합니다. 어, 첫 번째 말씀을 당연히 일언이라 그러고 마지막을 이제 칠언이라 그러겠죠. 그렇죠? 그래서 일곱 개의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말씀이 그냥 의미 없게 기록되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가 그 말씀들을 보면서 주님께서 그 아프시고 죽어가시는 상황 속에서 이 일곱 마디를 통해서, 어, 일곱 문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시고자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어, 이렇게 첫 번째 말씀을 하시기 전에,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렸을 때를 오전 아홉 시라고 봅니다. 그리고 돌아가셨을 때를 어, 이렇게 오전, 어, 그러니까 오후 여섯 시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 어, 일곱 마디를 하셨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그 이때 이제 해골, 다시 말하면 아람으로는 골고다, 또 라틴어로는 갈보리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가 골고다 언덕이라 그러기도 하고 갈보리라고 할 때 그게 다 같은 어떤 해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어, 거기서 십자가형이 집행이 되었고요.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을 희롱하였다라고 표현합니다. 어, 좀 그때만 해도 어, 성 바깥에 십자가형을 집행하는 언덕이, 해골이라는 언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 바깥으로 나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성이 커져가지고 어, 그, 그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고 묻혔던 그 무덤이 있는 곳이 지금은 성 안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거기가 성묘교회가 있는 곳인데요. 어, 한번 우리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거기를 또 한번 가보겠죠. 자, 먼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을 보면요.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끌려갔다고 합니다. 사실 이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칠언 중에서 세 언이 있습니다. 세 번의 말씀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어, 이 또 한 말씀이 이 행악자, 이 강도하고 관계 있는 말씀이겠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단순한 강도를 가리키면 안 됩니다. 단순한 강도가 십자가에 죽질 않습니다. 어, 그, 그 당시에 아주 악질이었던 사람이 바라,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재판을 할 때, 어, 빌라도가 예수님을 풀어주고 싶어서 바라바라고 하는 인물을 데리고 와서 명절이 되면 우리가 이게, 어, 이렇게 특사가 있지 않냐, 풀어주는 행위가 있는데, 어, 이 바라바보다는 예수가 낫지 않겠냐 했는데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 정도로 사실은 어, 그 당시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그 모함이 되게 심했고요. 백성들은, 무리들은 어쩔 수 없이 어, 자기들의 이, 이 어떤 위협 때문에 어, 자, 자기들은 예수님을 어, 이렇게 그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얘기했죠. 근데 그처럼 이 두 강도는 그 바라바보다도 더 심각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이 같이 십자가형을 당하는데 보통 이 셀롯 그런 그런 당의 일원으로 봐요. 다시 말하면 열심당파인데 막 로마와 싸우는 어떤 우리나라만 독립운동했던 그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극악무도한 방법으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 이렇게 막 대항했던 자들이라서 십자가형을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이들과 같이 예수님을 못 박는 것을 로마 군병들이, 그러니까 로마가 볼 때 이제 뭐, 뭘 말하고 싶냐면 이 예수라는 사람이 그 이 둘하고 비슷한 수준의 사람이다라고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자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 해골이라는 곳에 가게 되고요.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그 이야기는 또 다음에 이제 하기로 하고요. 자, 이제 오늘 그 중에 이제 이런 첫 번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이 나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이 정말 착해셔서 그런 것도 있겠죠. 예수님만큼 선하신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는데 그런 의미로 내가 착하니까 너희들을 용서한다, 이런 개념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번역된 어, 그 헬라어가 아페스입니다. 아페스는 아피에미라고 하는 놓아주다, 허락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이 성경에서 이 죄, 과실, 불법, 마음에 품은 것들을 용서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는데, 이거는 사람이 사람의 죄를 용서할 때 쓰는 단어가 아니고 심판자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를, 인간의 죄에 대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용서를 이 말하는 아페스라고 하는 그 단어에서 나온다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이 용서는 인간으로서는 사실은 어, 하기 어려운, 너무나 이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어떤 의미에서 지금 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데 이유를 몰라요. 왜 못 박아야 되는지 몰라요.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어, 당당히 죽으셨고, 저들은 그냥 자기들을 위협한다고 생각하고 또 자기들을 반항한다고 생각해서 십자가에 못 박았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것을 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들이 지금 이 십자가에 나를 못 박는 게 얼마나 큰 잘못인지를 모르고 있으니까 어, 무지합니다. 그들을 용서해달라라고 하는 어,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과 그들의 무지함에 대한 안타까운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차적으로 용서의 대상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단 이 로마 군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대적했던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고, 또 빌라도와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조롱하던 이 백성 무리들을 가리킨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용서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어, 예수님은 사하여 주시기를 기도했고, 어, 그 기도대로 그들이 사함을 받았는지는 제가 잘 모르지만 아마 예수님께서 기도하셨고 그러기를 원하셨다면 이, 이 죄에 대한 부분들을 어, 그렇게 막 아주 심각하게 네가 하나님을 못 박아 이런 식의 어떤 심판은 없었다고 봐야 되겠죠. 어, 어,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만 죽으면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힘없는 예수님이라고 생각했단 말입니다. 그러나 힘이 없는 게 아니라 힘이 있으시기 때문에 자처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힘이 있으시기 때문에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돌아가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예수님을 못 박게 한 그런 사람들은 자기들의 욕심과 악으로 인해서 사실 심판을 받아야 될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그들의 죄를 어, 거두어 달라고, 심판을 거두어 달라고 했던 겁니다. 자, 얼마나 백성 무리들, 관원들이 예수님을 비웃는지를 우리는 좀 봤으면 싶습니다. 그 뒤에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에 예수님을 비웃은 그들의 모습들이 나옵니다. 십자가에 못 박도록 누명을 씌운 유대 종교 지도자들, 감히 무참하게 그 집행을 감행했던 로마의 군병들, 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고 조롱했던 백성 무리들까지 그들의 잘못이 무엇인지 한번 봅시다. 삼십오 절입니다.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구경해요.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이제 요 특히 관리들이 많이 비웃었죠. 군인들도 희롱하여면서 나와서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사실은요, 어, 그 로마의 그, 그, 저기 군정에서 이미 어, 때리기 전에 옷을 바꿔 입혔는데 그 자색으로 된 이렇게 옷, 옷처럼 비슷한 그런 그 놀리기 위해서 옷을 입히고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이 그 갈대 같은 그런 걸 지어서 한 바퀴를 돌게 만들었어요. 왜? 너 왕이라며 돌아봐 이렇게. 여기서도 지금 아주 예수님을 이렇게 뭐요? 조롱하고 희롱했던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어, 그때 사형 집행을 책임졌던 백부장은 아, 예수님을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게 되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 외에는 자신들이 하는 잘못을 알지 못할 정도로 그들은 어, 답답함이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으로서 또 어, 어떤 의미에서 또 인간으로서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기를 간청하셨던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이연이 사십삼 절입니다. 바로 이거 강도 한 명에게 예수님께서 이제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거다라고 초청하는 부분이고요. 삼 번은 어, 자신의, 자신을 낳아주었던 마리아와 자신의 제자 사도 요한 사이를 이렇게 아들이다, 어머니다라고 관계를 맺어주고 어, 자, 어머니를 이렇게 마치 부탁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사언은 그 유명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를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오언은 내가 목마르다라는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얼마나 그 십자가형을 당하시는 게 힘드셨는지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육언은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십자가에서 끝내셨고요. 칠언이 어 이제 여기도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어 자신의 영혼을 의탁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곱 가지를 오 일 동안에 이렇게 나누어서 볼 겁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우리가 봐나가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이시니까 가능한 것이 아니라 인간으로서 너무나 고통스럽지만 그 인간으로서 하나님 앞에 가장 올바른 기도를 하며 인도받았던 것인 줄 믿고요. 우리도 어 누가복음 그 십육 장에 나오는 그 부자처럼 세상 속에서 원하는 것을 하며 정말 영적인 것을 이, 이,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고난을 선택하며 좁은 문을 향하여 달려가는 길이라도 영원한 최종적 결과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에 있게 하시며 예수님의 이 첫 번째 말씀을 십자가에서 이 말씀을 묵상하며 저희들도 주위에 정말 주님으로부터 용서함 받기를 간구하는 그런 저희들의 기도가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